안녕하십니까, 에코아이 주주님들. 저는 이제 모든 유튜버들 중에서 가장 좋은 내용을 다뤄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대표적으로 가장 최근 것만 보시게 되면은 한화솔루션 매수부터 매도까지 완벽하게 유일하게 영상으로 좀 증명을 할 수가 있습니다. 말로만 하는 게 아니고. 그래서 보시게 되면은 이거 너무 바닥이다. 바닥이 나왔기 때문에 매수 더 할 수 있으면 더 하라고 제가 4월 1일 날 좀 말씀을 드렸었고요. 그래서 보시게 되면은 한화솔루션 여기서 4월 1일 여기서 이제 매수 할 수 있게끔 도와드렸고요. 그 다음에 매도 같은 경우는 제가 5월 14일이었죠. 5월 14일 제가 5일선 종가 깨지기 전까지는 계속 홀딩입니다. 5일선 종가 깨지면은 다음 거래일에 매도해야 됩니다. 왜? 이상승에 대해서 조정 나오니까. 그래가지고 5월 14일 날 제가 미리 말씀드렸고, 5일선 종가가 여기서 깨졌습니다. 5일선 종가가 이제 여기서 깨지고, 그러면 다음 거래일에 매도 할 수 있게끔 이런 식으로 모든 유튜버들 중에 최고의 내용을 다뤄드리고 있습니다. 자, 일단 에코아이 같은 경우 뭐 악재가 있어서 뭐 이렇게 내려간 거는 아니에요. 그러니까 무상증자 전형적인 패턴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제가 좀 몇 개 예시를 들어드릴 건데, 최근에 무상증자 했었던 그 사면이라던가 그 다음에 이제 블루엠텍이라던가 보시게 되면은 다 이제 그 신주 나오기 2거래일 전에 권리공매도죠. 이때가 권리공매도인데 시가가 이렇게 다 크게 떨어지고 시작하는 거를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사면도 보시면은 여기죠. 이제 여기서 시가가 크게 떨어지고 많은 하락이 나왔습니다. 그리고 이제 무상증자 당일에도 하락이 이렇게 좀 많이 나와줬어요. 블루엠텍. 자, 당일 권리공매도 이렇게 해가지고 양봉이어서 그 하락이 많이 안 나온 것처럼 보이시겠지만은 마이너스 12%, 그다음에 마이너스 9.6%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나왔거든요. 자, 무상증자가 원래 새롭게 이제 그 주식이 또 발행이 되는 거잖아요. 그 물량을 세력이 받아 먹으려고 이렇게 하는 거란 말이에요. 개미 입장에서 놓고 봤을 때 순식간에 반토막 나게 되면은 나중에 이제 본전 왔을 때 어느 정도 좀 매도를 한다던가 이런 걸 겪어봤기 때문에, 그래서 사면이 그런 과정들 거치게 되니까 본전 오니까 매도 이렇게 해버리니까 그 뒤로 이제 이렇게 해가지고 올라갔단 말이에요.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이렇게 털고 올리고 털고 올리고 이런 것들이 된다라는 거죠. 그래서 에코아이가 무상증자 전형적인 패턴에 의해서 내려가는 거지 뭐 악재가 있다거나 그래서 이제 내려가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뭐 윗꼬리 달리는 것도 뭐 그런 거고.
자, 그러면 앞으로 이 에코아이라는 종목 어떤 방식으로 가져가면서 수익을 보면 되는 건지 이 부분에 대해서 제가 본격적으로 말씀을 좀 드릴 건데, 아무래도 이 시장의 흐름을 살펴보면서 매매를 해야 여러분들께서 확실하게 수익을 볼 수 있는 부분이란 말이에요. 자, 그래서 지금 시장의 흐름을 보시면은 계속해서 저점이 이탈이 되다가 이 저점은 지켜지면서 바닥이 드디어 자리 잡히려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럴 때 나타나는 특징은 본전 왔을 때 매도세 아니면은 이제 올리려는 그런 매수세, 이런 것들이 이제 팽팽하게 부딪힌다라는 거거든요. 이 뜻이 뭐냐면은 변동성이 커진다라는 건데, 요즘 같은 변동성 장세에서는 시장 타이밍이 전부이기 때문에 수급 변화가 하루에도 몇 번씩 바뀌게 됩니다. 직장인이나 바쁜 일상을 보내시는 분들이 이 모든 움직임을 실시간으로 파악하기란 현실적으로 불가능하죠. 그래서 많은 분들이 이런 고민을 하고 계십니다. 언제 사야 되고 언제 팔아야 될지 모르겠다. 뉴스 보고 샀는데 떨어지고 있다. 아니면 이제 직장 때문에 주식시장 볼 시간 없어서 기회를 놓쳤다. 자, 그래가지고 저는 해결책이 바로 여기 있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고 싶은 게, 저는 8시간 이상 시장을 모니터링 계속 쳐다보면서 영상을 제작하고 있습니다. 실시간 수급 변화 분석, 당일 핫이슈 및 테마주 발굴, 시장 흐름에 맞는 매매 타이밍 포착, 그리고 이 모든 정보를 이 텔레그램 방에서 무료로 공유하고 있어요. 그래가지고 가장 최근 거 어떤 성과가 나왔는지 보시게 되면은요, 5월 30일 제가 LK삼양이라는 종목을 장 시작하기 전에 시초가부터 바로 매수하라고 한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 LK삼양이라는 종목 보시게 되면은 5월 30일 날짜 보이시죠? 예, 시가 마이너스로 시작했었던 종목이 3250원까지 감에 따라 3220원부터 분할 매도할 수 있게끔 도와드린 걸 확인할 수가 있고, 20% 이상 수익 날 수 있게끔 제가 도와드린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5월 29일에는 제가 미래에셋 증권이라는 종목을 마찬가지로 장 시작하기 전에 시초가부터 바로 매수하라고 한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미래에셋 증권 보시게 되면은 5월 29일 날짜 보이시죠? 그래서 17,470원까지 감에 따라 17,360원부터 분할 매도할 수 있게끔 도와드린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이거 역시 마찬가지로 하루 만에 이렇게 20% 수익 볼 수 있게끔 도와드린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5월 28일에는 대보마그네틱, 그래서 대보마그네틱, 예, 보이시죠? 5월 28일 날 상한가 갖고, 이런 식으로 제가 매일 아침 단타 종목 한두 개 선별해서 이렇게 공유해 드리고 있어요.
그래가지고 이제 이 겪고 계시는 분들은 아, 진작에 올 걸 그랬다. 드디어 손실을 회복하고 있다. 생각보다 쉽네요. 이렇게 좀 말씀을 해주시고 계시거든요. 그래가지고 지금 바로 시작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더 이상 혼자 고민하지 말고. 그래서 지금까지 손실을 만회하고 매일 안정적인 수익을 만들어갈 수 있는 그런 기회입니다. 그래가지고 참여하실 수 있는 방법은 화면 멈추신 다음에 010-6492-1704 여기로 떼돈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문자 보내주신 분들께 제가 텔레그램 입장할 수 있는 링크 바로 발송해 드리고 있는데요. 주의사항 하나가 있습니다. 요거는 좀 선착순 제한이 있을 수 있어요. 진지하게 투자 임하실 분들만 참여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무료 서비스이지만 제 최선을 다해 정성껏 운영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처럼 제가 똑같이 평범한 개인 투자자였는데 수많은 시행착오를 겪으면서 터득한 노하우를 여러분들과 나누고 싶어서 이 프로젝트 시작을 한 거고요. 앞으로도 이런 선한 영향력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함께 성공하는 투자 지금 같이 시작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010-6492-1704 여기로 떼돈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여러분들의 투자 여정이 더 이상 외롭지 않길 바라겠습니다. 지금 바로 이 변화의 첫걸음 내딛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러면 단타 관련된 말씀 여기까지 드리고요. 자, 에코아이 본격적으로 좀 말씀을 드릴 건데, 일단 제가 봤을 때 이 저점은 아마 이탈이 돼야 될 거예요. 8,790원. 그러니까 왜 그러냐면은 이 권리공매도 이후 만들어진 저점이 여기잖아요. 자, 사면을 다시 보자고요. 사면을 놓고 봤을 때, 자, 권리공매도 이후에 만들어진 저점이 여기에요. 근데 이 저점을 다시 한번 좀 깼거든요. 무상증자 이후로, 자, 옛날 거라던가 해가지고 보면은 오트렉스라던가, 자, 놓고 봤을 때 여기 보시게 되면은 권리공매도 때 잡힌 저점이 여기잖아요. 근데 이 이후로 저점을 한번 다시 깼어요. 그러고 나서 바닥이 만들어졌단 말이에요. 이렇게. 그렇기 때문에 어느 정도 이 라인이 저는 좀 이탈되는 가격부터 분할 매수라던가 이런 관점으로 좀 볼 수 있다라는 거예요. 요렇게 분할 매수라던가 있잖아요. 이런 관점으로 가져가시는 게 저는 맞다라고 보는 거죠. 여기서 바닥이 자리 잡히지는 않아요. 이거 이탈 한번 시킨 다음에 바닥이 자리 잡히지 여기서 바로 바닥이 자리 잡히지는 않습니다. 단기적으로 올라갈 수는 있어요. 단기적으로 이렇게 해서 올라갈 수는 있는데 근데 이렇게 내려옵니다. 아시겠죠? 그러니까 사면 다시 보면은 이런 거 있잖아요.
놓고 봤을 때 단기적으로 올라갈 수는 있어요. 근데 올라오더라도 내려옵니다, 이거. 그렇기 때문에 이 라인이 이탈되는 가격대부터 해가지고 분할 매수 들어가면은 제가 봤을 때 어느 정도 모트렉스처럼 바닥이 자리 잡히는 경우에 이제 뭐 많이 먹는 거고, 근데 그게 아니라고 하면은 좀 박스가 길어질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요 정도로 저점이 형성이 되면은 다행인데, 그 단석 같은 거 보시면은요, 단석 같은 거 보시면은 이 뒤로도 저점이 안 잡히고 있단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이게 특히 무상증자 하는 그런 주식들 대응 정말 잘해야 되거든요. 그래가지고 준비를 했습니다. 에코아이 대응 전략 자료고요. 무료 배포하고 있습니다. 이 5월 30일 최신 업데이트 한 거고, 여기 이 대응 전략 자료에는 기본적인 이제 기업 분석들 있죠. 기본적인 이제 기업 분석 이런 것들. 예. 기본적인 기업 분석하고, 그 다음에 매수 못하신 분들은 분할 매수 어떻게 해야 되는지 그런 구체적인 가격대하고요. 그 다음에 매도, 명확한 매도 타점이 되겠죠. 저는 이 기업 분석보다 대응 전략 자료가 더 특별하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은 게 뭐냐면은요, 이 매수부터 매도까지 완벽한 로드맵 제공하는 것뿐만 아니라 변수를 대비한다라는 거예요. 그런 변수, 변동성에 따른 대응 전략 리스크 관리 방법까지 들어있는 게 이거란 말이에요. 자, 실전 경험을 바탕으로 한 현실적인 그런 대응 전략이 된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실제 시장에서 너무나도 잘 통하는 방법, 그런 것들이 이제 수많은 시행착오 끝에 제가 아까 증거 영상 보여드렸다시피 저는 이제 제 실력을 구독자분들 앞에서 충분히 검증을 해드렸고, 그래서 검증된 노하우로 작성된 그런 실용적인 가이드 역할의 대응 전략 자료라는 거예요. 100% 무료로 받아가시면 되겠습니다. 이것만 있으면 에코아이 어디서 매수해야 되고 어디서 매도해야 되는지 고민할 필요 없죠. 그렇기 때문에 이 체계적인 분석과 명확한 가이드라인으로 확신 있는 매매 하실 수 있으니까 지금 바로 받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화면 멈추신 다음에 010-6492-1704 여기로 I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모든 분들한테 빠짐없이 보내드리고 있고요. 선착순 제한 없습니다. 완전 무료로 제공하고 있기 때문에 요걸 통해서 성공 투자하셨으면 좋겠고, 성공 투자의 시작은 저는 정확한 정보로부터 시작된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그래서 이 검증된 분석과 체계적인 전략으로 확실한 수익 만들어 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에코아이 완벽하게 공략한 이 대응 전략 지금 바로 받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화면 멈추신 다음에 010-6492-1704 여기로 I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